안녕하세요. 광동어 읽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중환영웅 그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양조위가 그러니까 양조위랑 유덕화가 이제 서로 역할을 바꾸게 되죠. 유덕화가 보험회사에 가서 일을 하게 되고 양조위는 이제 유덕화가 하던 그 <laughs> 깡패짓이라고 해야 되나? 그 깡패가 하던 일들을 이어받아서 돌아다니다가 깡패 두목의 딸인 원거령, 극중 이름은 페니인데요. 페니와 만나게 됩니다. 만나서 이제 같이 클럽 비슷한 데 가서 술을 마셔요. 근데 이제 이 페니가 양조위에게 내가 술을 살게 이렇게 말하는 장면이 있는데요. 그 장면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해당하는 장면 먼저 보시고요.
請你飲啊！
咩話？
請你飲㗎。
冇，我請你，幾錢啊？
唔使啦，得啦。
咁多謝喎。
네, 그럼 먼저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請你飲嘢啊 혹은 예를 생략하고 請你飲啊乜嘢話 또는乜嘢를 줄여서 咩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咩話請你飲㗎。唔好，我請你，幾錢啊？唔使啦，得啦。咁多謝喎。 그러면 무슨 뜻인지 알아볼게요. 페니가 먼저 이제 맥주를 딱 내려놓으면서 請你飲啊, 請你飲嘢啊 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이 예를 생략을 했어요. 말할 때는 請你飲啊. 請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공손하게 말할 때 請問 뭐 좀 물어볼게요 라고 할 때 앞에 please의 느낌으로 붙이는 말이기도 하는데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누구에게 무언가를 사주다, 먹을 걸 사주다, 뭐 쏘다 이런 뜻이죠. 내가 쏜다 라고 말하고 싶을 때 이 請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는 거예요. 請你라고 하면 너에게 살게. 그러니까 내가 請你 너에게 그 뒤에 오는 거를 살게 라는 뜻인데 뒤에는 飲嘢, 飲이라고 하면 마시다라는 뜻이고 嘢라는 것은 뭐뭐 하는 것이니까 飲嘢라고 하면 마실 것이겠죠. 너에게 마실 것을 내가 살게. 請你飲啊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뒤에 아라는 것은 광동어 native들이 문장의 끝에 습관적으로 붙여서 문장을 부드럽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오늘 그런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㗎라든지 喎라든지 啦라든지.
정확하게 이게 언제 어떻게 쓰이는지는 제가 설명을 해드리기가 어려워요. 굉장히 native가 아니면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가능한 한 이런 느낌이다 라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請你飲啊, 내가 살게 이렇게 말을 했지만 양조위가 못 알아들었어요. 왜냐하면 이 클럽 안에 음악이 너무 시끄럽게 연주가 되어 있어서 안 들렸던 거죠. 그래서 다시 물어봅니다. 乜嘢話, 乜嘢라는 것은 맛이라는 것은 어떤이란 뜻이니까 乜嘢라고 하면 어떤 것인데요. 여기도 乜嘢를 보통 줄여서 咩라고 해요. 그러니까 咩話, 話라는 것은 이야기니까 乜嘢話, 咩話 라고 물으면 어떤 얘기를 한 거야? 무슨 소리야? 뭐야? 안 들렸어. 이런 뜻이겠죠? 네, 그러자 페니가 다시 했던 말을 반복하죠. 請你飲㗎. 請你 너에게 살게. 飲 마실 것을. 그리고 뒤에 㗎가 오는데요. 그러니까 아까 請你飲啊 라고 했을 때는 내가 살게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請你飲㗎 내가 산다고 이런 느낌이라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자 양조위가 말하죠. 唔好, 안 돼. 我請你, 내가 너에게 살게. 내가 사야 돼. 내가 살 거야. 我請你. 幾錢啊? 얼마야? 지갑을 이렇게 주섬주섬 꺼내면서 <laughs> 안 돼, 안 돼. 내가 사야 돼. 뭐, 我請你幾錢啊? 이 한국인들도 많이 하죠. 내가 낼게, 뭐 안 돼, 뭐 이러면서 막 지갑을 서로 꺼내면서 막 싸우는 그런 장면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뭐, 我請你幾錢啊? 그러자 페니가 되게 귀찮은 듯이 이렇게 말해요. 唔使啦, 唔使啦. 唔使라는 것은 필요 없다는 뜻이에요. 근데 뒤에 啦를 붙이면 좀 강조해서 말하는 그런 뉘앙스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唔使啦라고 하면 아, 필요 없어. 唔使啦 필요 없어. 得啦, 得啦라는 것은 됐어. 그러니까 得이라는 것은 오케이, 좋다, 가능하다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고요. 반대말은 唔得이겠죠. 안 된다 라는 뜻으로 唔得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근데 여기서는 得啦라고 했으니까 됐어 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唔使啦, 得啦 필요 없어, 됐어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러자 양조위가 머쓱 머쓱한 <laughs> 그러니까 이게 한 번 더 우겨봤을 수도 있는데 이 페니가 너무 귀찮은 듯이 아 됐어 唔使啦得啦 됐거든 이런 식으로 쌀쌀하게 말을 하니까 뻘쭘했던 거죠. 그냥 머쓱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咁多謝喎. 咁이라는 것은 영어로 so 정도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그렇다면 정도가 되겠죠. 그렇다면 多謝 고마워. 多謝 사줘서 고마워. 喎가 붙는데 이 喎라는 표현도 약간 진짜 설명하기가 진짜 어려워요. 근데 예를 들어서 광동어에 모른다라는 표현으로 唔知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唔知. 근데 唔知라고 딱 끝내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대부분 唔知喎, 唔知喎, 잘 몰라 이런 식으로 喎를 붙여요. 그러니까 약간 자신이 없는 느낌? 그러니까 咁多謝喎, 고마워, 고맙긴 한데 뭐 그냥 그러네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얼버무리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그럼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고요. 또 다시 한번 그 장면 보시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請你飲嗎？咩話？請你飲㗎。唔好，我請你，幾錢啊？唔使啦，得啦。咁多謝喎。
請你飲啊！
咩話？
請你飲㗎。
冇，我請你，幾錢啊？
唔使啦，得啦。
咁多謝喎。
네, 이렇게 오늘은요, 중환영웅에 나오는 표현, 내가 살게, 請你飲嗎? 내가 살게, 我請你 라는 표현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광동어 컨텐츠로 만나요. 안녕!